이제부터 어디는지.
이거 가사 알아?
Black, black, black. 잠깐만, 잠깐만. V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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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에.
진짜로?
V에. 원래? 깜짝이야.
진짜?
원래? <laughs> 나 되게 다급하게 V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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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에.
치타야. 치타야.
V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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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에.
우리 튀어.
아, 진짜 V앱이야?
아, 더워. 깜짝 놀랐네요. 네.
내게로 와.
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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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대환장 파티네.
머리 힘들어. 아, 어지러워.
아, 진짜 웃기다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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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
아. 오랜만이다.
응, 여기 앉아.
여기 앉아요, 형.
우리 다 같이 V앱 하는 거. 나 여기 있을게.
안 보여, 잘.
안 보여, 잘.
의자 가져와. 그거.
나 안 보여도 돼. 금방 가.
어디 가?
씻어야지. <laughs>